송아, 안녕하세요. 혈란한 지갑전사 송입니다. 오늘은 트레저 퀘스트를 해볼 건데요. 일단은 자, 저는 트레저 퀘스트에 아주 트레저 퀘스트를 아주 많이 해서 오십 레벨이 됐고요. 가장 쓸 너무 쉽죠, 이 정도면? 와, 전체가 바뀌었네요, 완전히. 피 너무 많, 피는 많이 안 달았지만 완전히 바뀌었네. 이 구상 먹어주고요. 맵도 바뀌었고, 제가 이거 끼, 끼도록 하겠습니다. 원소 칼날 데미지가 이천이에요. 이거 팔고요. 자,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혈란한 지갑전사 송이었고요. 제가 한 던전은 크게 두 가지로 산왕국과 고대정글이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